그냥 쇼핑백
쇼핑백 뭔 쇼핑백?
이거 담아라. 쇼핑백.
쇼핑을 해야 쇼핑백이지. 봉다리 줄까?
쇼핑 안 하나? 요즘 누가 쇼핑하는 거지? 인터넷 사 입지. 그 돈 삼만 원.
뭐 줄? 얼마?
백값 삼만 원. 쇼핑백 없나 그럼 뭐?
없다. 봉다리 줄까?
응. 간다.
언제 나와?
내일 아침에.
아, 저녁에 춥다.
응. 어, 여러분 오늘은 저하고 놀러 갑시다. 놀러. 어디로? 가보시면 압니다. 갑시다. 어? 야, 이 제일 중요한 건데. 오늘 제일 중요한 거다 이거. 오삼불고기 해먹이죠 오늘. 오삼불고기 해먹을까? 오늘 놀러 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 야외 탁자 하나 들고 갑시다. 오늘 편하게 좀 놀다 와야겠다.
아, 나는 오늘 편안하게 좀 쉬고 있어야겠다.
그래, 니도 좀 쉬라.
얼른 가서.
알았다. <laughs> 어야 어야.
해방이다.
돌아보겠네 진짜. <laughs> 나 이거 막 찾고 있었거든요. 야, 진짜 차키 또 안 들고 왔다.
해방이다.
어야 어야. 잘 됐다. 차키도 안 들고 왔고 양말도 한 개 안 챙겼거든요. 겸사겸사 챙겨서 내려오겠습니다.
이제 올라오지 마래.
예. 알았어 알았어.
그만하래.
그래, 니 해방되는 거 보기 싫어서 올라왔다. <laughs> 여기 보십시오. 여기. 짐이 한가득이다. 아, 뭐 캠핑도 아니고 그죠? 이제 짐도 다, 다 실었고 차로 이동해야 되는 방파제입니다. 그 앞에 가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여러분 이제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바로 낚시를 하는 게 아니고 저 앞에 섬 보이시죠? 저 섬을 가가지고 낚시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럴 때 있잖아요. 어, 살면서 뭔가 마음이 좀 지칠 때 하루 정도 쉬고 싶다 할 때가 있잖아요. 제가 오늘 유튜버로서 좀 하루 정도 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발판 편한 방파제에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갈 섬은 어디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지도섬이라는데요. 지도섬. 저는 한 시 십 분 배를 타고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내일 열 시에 철수하는 코스로 일정을 짜고 나왔습니다. 예. 아, 방금 아이스박스를 보니까 또 생각나네. 아, 초장 산다는 걸 안 샀네. 아, 진짜. 여러분 이제 배 들어왔습니다. 배 타러 갑시다. 여기 이제 이렇게 저어갑니다. 비용은 제가 기억이 안 납니다. 오랜만에 와서 기억이 안 나. 선생님 얼마죠?
만 삼천 원.
왕복에 만 삼천 원인가요?
예.
예. 차량 종류에 따라 상관이 없어요?
종류에 따라 틀려요.
아, 경차라서 만 삼천 원인가요?
예.
예. 저 보이는 저 섬으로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저 섬이 지도섬이에요. 큰일 났네요. 오니까 맞바람이네.
오늘 여러분들하고 사용할 테이블입니다. 이렇게 앉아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이야기도 하면서 낚시도 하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지인데요. 옆에 사람 옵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 또 말소리가 많이 작아질 수가 있으니까 이 점 좀 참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너무 뜨거운데. 와. 여러분 눈 가리십시오. 안경 벗습니다. 눈 가리세요. 너무 뜨겁다. 아, 눈 가려요. 제 책임 아닙니다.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잘못되고 있는 겁니다. 눈 가리랬습니다. 저는 분명히. 눈 가려요. <laughs> 뭐부터 해야겠습니까? 바람도 부니까 에깅 한번 해봅시다. 에깅. 지금 여기서 내항으로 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두 종류가 잘 된다고 합니까? 그래서 지금 바람도 엄청 불거든요. 무리도 안 되고 해서. 갑오징어 바로 잡혔어. 갑오징어 잡혔어, 잡혔어. 갑오징어도 심해가 되나 한번 해봅시다. 어, 심해 되네. 오케이. 저 해보니까 저 전갱이가 지금 많이 물어요. 전갱이 많이 물어서 어차피 뭐 지렁이, 크릴은 미끼가 안 됩니다. 저기 보시면은 뭐 잡으러 갈 것 같아요? 뭔가 보, 있죠? 느낌이 오죠? 게 잡으러 갑시다. 게. 게 미끼 쓸 게 잡으러 갑시다. 게 있죠, 게. 어, 게 있지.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돌 뒤적거리면 큰 거 놉니다. 얘는 잘 보십시오. 우와, 너무 크다. 너무 크다, 그죠? 이거는 너무 크다. 임마가 감시 잡아 묶었네. 안 된다, 이거는. 이 돌 들치면 나옵니다. 이거 너무 큰 거 나온다. 이거 게 나온다. 이렇게. 아, 너무 크네. 이 돌 좋다. 오케이. 잡아, 잡아, 뒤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오, 예. 이 정도면은 뭐 하루 낚시 충분히 되니까 이것만 잡고, 어, 이제 감시 잡으러 가겠습니다. 감시 죽었다. 이제 가자. 가자. <laughs> 네, 고생하십시오. 여러분 빨리 선착장 갑시다. 선착장. 큰일 났다. <laughs> 야, 이런 일이 생기네. 뭔 일이냐면은 내일 배가 안 뜬대요. 그래가지고 <laughs> 후다닥 다 접었습니다. 다 접고 지금 나갑니다. 다시 섬 밖으로. 와, 만 삼천 원짜리 갑오징어 하나 잡고 나갑니다. 다음에 여기 다음에 올게요. <laughs> 시월 오일이죠 오늘. 근데 시월 육일이 휴무일이랍니다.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어디인가 아시겠죠? 여기가 고속도로입니다. 오늘은 저하고 좀 멀리 가시죠. 요즘에 감성돔이 잘 나온 데가 있다 카네. 그래서 저하고 멀리 한번 갑시다. 여러분 오늘 어디로 가냐면은 여기 나로도항 여기 갑니다. 지금부터 두 시간 삼십 분을 달려야 됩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시 사십삼 분에 도착하네요. 세 시 반까지 오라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갯바위에서 인사드릴까요? 여러분 갯바위 나왔습니다. <laughs> 플리커 현상이 있네. 아, 에. 오늘은 오리지널 컨텐츠죠. 박과장의 민장대 카고 낚시를 하러 어디로 왔냐? 멀리 고흥 소평도. 어, 소평도 어디 홈통입니다. 홈통인데 빨간색이, 아, 보이네 보이네. 요 빨간색 보이죠? 이미 채비는 다 해놨습니다. 제가 민장대 카고 낚시로 작년에는 벤치를 했지 않습니까? 올해는 감성돔을 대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민장대로 감성돔을 진짜 잡고 싶었거든요. 솔직히 제가 거주하고 있는 통영 거제권이 힘들어요. 그래서 요 고흥권, 전라도권이 그래도 좀 개체수가 있고 갯바위 주위에서 입질이 많이 옵니다. 감성돔 민장대를 하려면은 제일 적합한 곳이 전라도권이겠다 생각해가지고 오늘 고흥으로 오늘 출조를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민장대 카고 낚시로 감성돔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가장 좋은 물때에 전갱이 떼를 만났네. 이야, 전갱이 싸납네. 요 전갱이 많이 싸납네요. 제가 보시면은 요 홍합 미끼하고 크릴 미끼, 이렇게 청개지렁이 미끼를 들고 왔거든요. 들고 왔는데 이 세 개가 아무것도 안 되네. 야, 큰일 났네. 요거 많이 싸납네. 어, 어, 느낌이 많이 안 좋습니다. 시작하자마자 꽝의 느낌이 확 나네. <laughs> 또 우리 결과는 최선을 다하고 난 뒤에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최선을부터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고의 홍합, 카고의 홍합 해볼게요. 오, 입, 입질이다, 입질이다. 오, 좋다, 좋다, 좋다. 옳지, 옳지, 옳지. 뭐고? 망상어. 하, 이것들 진짜. 망상어도 뭐 시래 크노? 아이, 진짜 마. 자바가 좀 빠진 것 같죠? 자바가 좀 빠진 것 같아가지고 제가 크릴 미끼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크릴 미끼 해봅시다. 우와, 독가시치다. 조지다. 곱게 보내줘야 됩니다. 이거는 바늘 빼려다가 날라간다. 손 날라간다. 이거. 우, 우, 씨. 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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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입질, 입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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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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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쓴다, 뭐고. 오, 빼지다. 오. <laughs> 야, 크, 야, 그래. 야, 오, 사이즈 괜찮아. 명불허전이지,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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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제 된다, 이제 된다, 이제 된다. 맞죠? 여러분, 된다, 이제 된다. 그래, 카고 이게 돼야지. 어, 뭐 물고 있다, 뭐 물고 있다. 오, 오, 오. 와, 삼치다, 삼치다. 이런, 이런, 이런. 이야, 미, 큰일 났다. 이럴 때는 높은 데로 올라가야 돼. 힘 다 빠졌니? 오케이. 이 보시면은 바늘 정확하게 걸렸죠? 이래 가지고 먹을 수 있습니다. 옳지. 자, 삼치, 삼치. 이런 거 쿨하게 보내줍시다. 가라. 한 마리 안 걸리네. 한 마리 안 걸리, 감시가. 근데 요즘에 돌돔 잡다가 감시가 잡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기대 한번 해봅시다. 오, 입질 크릴인데 입질 왔다. 바로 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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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자! 뭐야? 아, 진짜. 아우, 미끌림. 와, 용치 나왔다. 야, 조졌다. 오, 어, 이 망, 느낌이 망상하다. 용치다. 오야. 뭐고? 야, 큰일 났다, 진짜, 용치, 이거. 오, 오, 오. 우와. 용치 엇바이 그, 저, 억수로 크네, 진짜. 어. 어우. 오, 뭐야? 어. <laughs> 어, 반가운데? 이놈 자식 있었어. 어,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고? <laughs> 이야. 여러분 인정하십시오. 긴꼬리뱅이도, 어? 긴꼬리뱅이도. 이 낚싯대 와 처박히가 있노. 아이고, 또 물었다. 아이고, 이, 아이고, 용치야. 야, 돌돔이가 한 번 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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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미치겠다.
야, 또 얘는 용치다. 아, 어, 어, 빠졌다, 빠졌다. 뭐 입질 왔다, 입질 왔다, 입질 왔다. 먹어, 먹어, 먹어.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과.
요 바늘 없이 던져볼게요. 내가 강태공이다.